3D 설계 및 해석 전문 웹스시스템코리아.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 GPU입니다. 성능을 이해하고 정의하기 가장 어려운 영역 중에 하나는 바로 비디오 카드입니다. 비디오 게임 산업은 주로 FPS, 초당 프레임에 중점을 둡니다. 하지만 솔리드웍스는 상용 캐드 솔루션으로 FPS를 척도로 확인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설계의 정확한 렌더링에 성능 향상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부품을 어셈블리에 삽입하고 도면을 작성하는 안정성은 생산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정확한 렌더링을 나타내기 위해 전문가용 그래픽카드가 있는 장비를 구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엔비디아의 현재 라인업을 살펴보면 전문가용 쿼드로 라인에 최소 2000대 모델을 유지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포스 및 일반 gaming용 그래픽카드 제품군의 드라이버는 3D 캐드용으로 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솔리드웍스에서는 공식적으로 인증하고 있지 않습니다. FPS 테스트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의 A5000보다 A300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노트북이 좀 더 높은 성능 점수가 나타났습니다. 과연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바로 해당 노트북 제품이 PCI Express 4.0 이상을 지원하는 장비이기 때문입니다. PCI Express 표준이 최신일수록 GPU, 저장 매체, 그리고 기타 주변 장치 등이 더 높은 대역폭으로 연결됩니다. 12세대 시스템에서는 PCI Express 5.0 지원이 추가되었고 11세대 시스템에는 PCI Express 4.0이 지원됩니다. PCI Express 4.0은 현재 표준인 3.0에 비해 대역폭이 약 2배이며 PCI Express 5.0은 4.0에 비해 대역폭이 2배로 더 향상되었습니다. 솔리드웍스 Visualize는 하이브리드 렌더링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다수의 렌더링 소프트웨어들이 CPU 환경에만 의존하지만 솔리드웍스에서 인증된 전문가용 그래픽카드를 사용한다면 하이브리드 모드를 사용하여 더 나은 설계 환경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세요.